이 드라마에서 가장 흥미로운 감정선은 바로 구도원과 오이영 사이에서 오가는 미묘한 분위기입니다. 단순한 병원 선후배의 관계가 아닌 가족처럼 얽혀있는 독특한 배경이 두 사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듭니다. 구도원의 형과 오이영의 언니가 부부이기 때문에 두 사람은 사돈관계이자 현재는 같은 집에서 생활하고 있는 동거인입니다. 오이영의 부모님이 사업 실패로 인해 어려움을 겪으면서 그녀는 언니 부부의 집으로 들어가 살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구도원과 한 지붕 아래 생활하게 된 것입니다. 같은 출근길, 같은 주방, 같은 현관을 사용하는 일상 속에서 두 사람은 예상치 못한 순간마다 마주치게 되고 그때마다 서로를 조금씩 더 인식하게 됩니다. 특히 오이영은 구도원과 함께 출근하기 위해 일부러 시간대를 맞추는 등 은근한 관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 그녀의 행동은 직접적으로 감정을 드러내진 않지만 반복되는 작은 배려 속에서 진심이 엿보입니다.